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업데이트가 됐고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일단은 지금 당장 해야 될 것들, 그리고 이번에 이벤트 바뀐 내용들, 이것들 좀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가장 먼저 해야 될 것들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사전예약 쿠폰 등록하셔야죠. 사전예약 쿠폰 관련은 제가 영상을 올렸기 때문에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사전예약 쿠폰을 사용하셨으면 그 다음으로는 이벤트 컬렉션 등록하셔야 됩니다. 이벤트 던전에서 먹은 눈꽃 결정, 이걸로 귀한 용사의 단검 다들 제작을 하셨을 텐데 혹시 제작을 하지 않으셨다면 이벤트 던전에서 이거 모아서 이거 제작하시면 돼요. 아무튼 이 귀한 용사의 단검 컬렉션 넣어서 공속 3%랑 PVE 데미지 증가 1% 옵션 받으셔야죠. 이거는 4월 2일 5시까지 사용할 수 있는 기간제 컬렉인데요. 놓치시면 안됩니다. 그리고 스탠바이 M의 증표랑 인사이드 M의 증표, 이거 두 개도 넣으셔야 돼요. 경험치 획득량 증가 2%에 몸리덕 플러스 1이거든요. 이것도 4월 2일까지 사용하는 컬렉이고요. 이것도 넣어서 스탯 손해보는 일 없도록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게 혹시 없으신 분들은 이벤트 탭에 보시면 이 증표를 판매하고 있거든요. 백아데나에. 그래서 구매하셔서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아마 다들 갖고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TJ 각성 쿠폰 오늘부터 사용할 수 있는데요. TJ 각성 쿠폰은 상점에서 아데나로 구매할 수 있죠. 저도 아직 구매를 안 했었네요. 그리고 버프 관련은 이것도 있죠. 이벤트 버프 동상. 이거 3시간짜리 버프인데 P100, MP100, 경험치 획득량 증가 3%, 데미지 1, 몸리덕 1입니다. 꽤 쏠쏠하기 때문에 시간 될 때마다 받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원거리 유저님들은 일반이랑 고급 성물 합성이 지금 가능하시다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고급 성물, 총사의 핸드 캐논이랑 총사의 라이플 이렇게 두 개가 나왔는데 이거는 뽑기랑 합성해서 나옵니다. PVE 원거리 추가 데미지 플러스 1이고 그리고 핸드 캐논은 PVE 원거리 명중 플러스 1입니다. 그래서 성물 뽑기나 성물 합성이 가능하다면 좀 최대한 이렇게 해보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걸 리타, 이거는 변코 300만 개입니다. 어마무시하죠. 컬렉 같은 경우는 리덕무시 이거 있고 PVP 원거리 추가 데미지, 스턴 내성, 위즈, PVP 근거리 추가 데미지, 공속 2% 이렇게 있는데 다른 것들도 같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쉬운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설 성물 이번에 새로 나온 거 3개 있잖아요. 그것도 합성해서 이렇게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성장 패스 다들 구매하셔야죠. 홈커밍 성장 패스 아데나로 구매 가능한데요. 아데나로 이쪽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좀 특이한 게 마지막에 받는 게 성장재화 선택상자라고 있는데 여기선 수호석, 상급가루 뭐 이런 것 중에서 하나 선택이라고 하더라고요. 수호석 준다는 거에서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구매 같은 경우는 3000 다이아인데 이것도 이번에 좀 바뀐 게 있죠. 시작하자마자 코인 선택 상자 30개를 주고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서부터는 5,000개짜리 29개고요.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인 이동 이벤트 시작했는데요. 코인 11만 개를 10만 상자로 바꾸는 거죠. 그리고 이거를 창고에 넣고 다른 캐릭으로 이거를 찾아서 코인을 옮기는 그런 개념입니다. 제작하면서 코인의 1만 개의 손해는 발생합니다만 그래도 옮길 수 있다는 그것 때문에 저는 최대한 하는 편이에요. 아직 저는 전부 하지 않았습니다만 아마도 명예코인은 100만 개 다 옮길 것 같고 인코 같은 경우는 7, 80만 개, 변코도 7, 80만 개 옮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만 상자도 있기는 합니다만 이거는 좀 손해입니다. 25,000개를 1만 개로 바꾸는 거기 때문에 명예코인에서 엄청난 그게 있어요. 그리고 이 10만 상자 정말 조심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삭제 시간이에요. 3월 10일 5시에 바로 삭제됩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 점검하면서 그냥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창고에 넣어놓고 다음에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다가 날리는 경우 굉장히 많거든요. 반드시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던전 부스트 시작했습니다. 경험치랑 재료 드랍률 1.5배 늘어났고요. 그리고 제작할 수 있는 아이템 좀 늘어났는데요. 악세 종류 이것들 있는데 일단 스내퍼 반지 선택 상자에는 성장 반지 이거 선택할 수 없다는 거. 그리고 catalyst 하나밖에 제작이 안됩니다. 각성서 조각 상자 2개에서 5개인데 대부분 2개 나옵니다. 그리고 만년설원 시간 충전석 제작 가능한데요. 이거는 창고 이동이 안되죠? 그래서 반드시 사용할 캐릭터로 제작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종합코인 선택 상자 이런 것도 창고 이동 안되고요. 그리고 스킬 북 판매 이벤트 시작했는데요. 이번에 바뀐 내용이 좀 있습니다. 일단 가격은 똑같아요. 영웅 스킬 180만 개, 전설 스킬 300만 개인데 영웅 스킬은 개인별 2개까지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상자 목록이 좀 늘었어요. 저번까지는 3개였잖아요. 4개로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구하려고 하시는 게 있으면 돋보기 이렇게 눌러서 어떤 스킬 판매하는지 직접 확인해 보시고 선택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설 스킬 북 상자는 여전히 300만 개고 마법사만 스킬 목록 3개고 나머지는 다 2개입니다. 아직까지도. 그리고 2번 전설 스킬 북 상자 구입하려면 1번을 구매해야지 2번이 열리죠. 한마디로 2번 구매하려면 600만 개 필요합니다. 1번 사고 2번 사야 되니까요. 그리고 이제 오림 시작했습니다. 오림 부지런히 돌리고 증표 모아서 장신구 주문서 한 다음에 악세 강화 해야죠. 이번 제작할 수 있는 아이템들도 좀 살펴보면은 일단 악세 종류 있고요. 이 악세들 창고 이동 가능하죠. 그리고 희귀변신 카드 상자 있고 각성서 조각, 상자가 아니고 그냥 조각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 충전석 종류도 있는데요. 시간 충전석 같은 경우는 창고 이동이 안 되기 때문에 사용할 캐릭터로 제작하셔야 됩니다. 오림의 증표는 창고 이동이 가능하니까 증표 옮겨서 그렇게 제작하시면 되죠. 그리고 뽑기팩 종류 있고 여기도 스킬카드 뽑기팩 창고 이동 되네요. 룬 선택 상자에서 성장은 선택 안 되고요. 오림의 장신구 마법 주문서, 사실상 이게 메인이라고 봐야 되는데 확률 정보 보시면 갱오림이 90%, 축은 10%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리뉴얼된 점은 없는 것 같아요. 이거 업적 관련해서 뭔가 바뀌었다고 했는데 뭐가 바뀌었는지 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잠깐 리부트월드 캐릭터로 들어왔는데 리부트월드는 지금 뭐 난리도 아니죠. 채창 보면은 일단은 성장 패스 이게 80레벨까지 늘어나면서 보상을 그대로 다 받을 수가 있어요. 저는 이거 후기 영상 남기려고 아직 보상을 안 받은 모습인데 개꿀이죠. 뿐만 아니고 이쪽 보시면 드다 받을 수 있는 거 있거든요. 좀 쉬운 것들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할 수 있는 건 다 하셔서 드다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이야 문양이 추가가 됐기 때문에 문양 포인트 있으신 걸로 문양 찍어 놓으셔야 됩니다. 저도 일단 있는 만큼만, 오, 잘 갔습니다. 일단 저도 있는 만큼만 해보려고 하는데 뭐야, 왜 이렇게 잘 가고 있어 지금. 꼭 이렇게 의식하면 또 망하죠. 아무튼 사이야 문양 포인트 있는 걸로 하신 다음에 이거 옵션 받아 놓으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이 성장 패스 후기는 따로 업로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오늘 시작한 이벤트 관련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제가 일부러 신섭 관련 이야기는 아예 하지 않았습니다. 신섭 관련은 영상 따로 만들어서 서버 오픈하기 전에 이렇게 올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또 중요한 거, 저녁 6시부터 클래스 체인지 시작하죠. 저녁 6시부터. 그리고 저녁 8시부터 신서버 열리고요. 마지막 1영상 1러시 각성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안타깝게도 인형은 영웅각성인데요. 쿠거 저번에 하던 거 마저 해주고, 솔직히 이거는 실패했으면 좋겠거든요. 좋습니다. 전설 변신이 성공해야 되니깐요. 과감하게 폴카 이거 각성 도전 갈게요. 폴카로. 제발 한 번만 각성! 아, 이번 기회에 폴카로 바꿀라 그랬는데 실패했고요. 각성은 대체 어떻게 성공하는지 이미지가 안 그려지네요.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영상 또 빨리 만들어서 업로드할 수 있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